곰탕. <laughs> 전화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. 곰탕 먹으면 얼굴이 뽀얘집니다. <laughs> 어, 콜라겐 덩어리도 많다 이거. 음, 어머니가 소머리 사다 드리면 이렇게 소머리 곰탕을 이렇게 고기를 굵직굵직하게 썰어서 먹었거든요. 와, 그거 같네. 여기 맛, 맛있는 집이래요. 이건 따로 뭐 다대기 이런 건 없네. 아, 먹어봅시다. 음, 드셔보세요. 양지 콜라겐 덩어리. 음, 곰탕집에는 무가 이런 게 나와야 돼. 음, 볶음면 음,
같은 경우에는 어, 일단 우리는 뭐 이런 상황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요. 협박하다 이런 식으로 서로 좀 이 혐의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부인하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.
음,
네, 그렇죠. 이들도 사실은 좀 공개되지 않은 대화 내용이 다 그 공개가 됐기 때문에 어, 자기가 몰랐던 사실도 사실은 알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.
음, 음. 매운 고추. 어,
또 누가 어떻게 시작을 했는지 이런 것들도 지금 공개된 대화 내용만으로는 좀 충분치 않거든요.
그,
네, 그런 경위로 일단 나는 여기에 뭐 해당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나는 이 관련된 혐의가 없다라고 지금은 좀 부인하고 있고, 또 결국에는 이들끼리 결국엔 또 진실 공방을 계속 이어나가는 그런 그, 그런 아마 향, 상황으로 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어, 방송사고. 음,
가장 중요한 것은 이 금품성희수를 취득했느냐, 금전적인 이득을 취득했느냐, 그리고 또 어떤 협박의 어, 가능성이라든지 협박이 좀 있었는지를 주로 들여다보게 됩니다.
그 소서다, 소서.
그리고 실제로 저 녹취 내역을 들여다보면 그 찌양의 소속사와 음란적인 거래가 있었다는 것으로 좀 추정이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.
구슬구슬.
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이것을 뭐 협박의 혐의로 볼 수 있을지, 또 뭐 예를 들어서 이루어질지 이런 어떤 방식으로 어, 이게 범죄 혐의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수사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
나중에 드시면서 다 소주 한 병씩 마시고.
검찰이 직접 수사하고 있고요.
와.
관할 경찰로 사건을 이제 넘길지는 아직 어, 공개되진 않았는데요. 사실 이런 사건들이 좀 최근에 많아진 이유가 경찰 차원에서도 이런 어떤 그 사적 제재라든지 또는 어, 사이버 래퍼라고 하는 그 유명 백만 명이 넘는 그런 유명 유튜버들에 대한 그 직접적인 수사를 할 가능성이 매우 좀 있어 보이는 사건입니다.
음. 음.
네. 지금 이 사이버 래퍼라고 불리는 유튜버들에 대한 수사가 좀 어렵다라는 말씀을
네. 사실 지금 같은 사안은 특정이 됐잖아요. 어떤 사람이 지금 뭐 쯔양과 관련이 있는지, 뭐 쯔양의 과거를 가지고 뭐 비밀을 어, 제공해서 뭐 협박을 했는지 이런 것들은 좀 특정되어 있지만 사실 이들 외에는, 해당 유튜버들 외에는 익명성을 가지고 또 다른 방식으로 유튜브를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.
아,
누군지 모른다는 건 가명을 쓴다는
그렇죠. 가명을 쓴다거나 아니면 내가 직접 드러나지 않는 방식으로 영상을 만들어 또 게시한 사람들도 많아요.
음.
근데 그런 사람 관련해서는 일단 그 사람이 누군지 다른 방식으로 확인이 안 된다면 수사기관이 공식적인 절차를 통해서 그 가해자, 피해자를 특정을 해야 되는데 그 특정하는 절차가 일단 매우 어렵다는 거예요.
소금을 한 거 입에 넣으니까 억수 짜. 고기를 진짜 하나 더 넣어요.
그리고 이 유튜브가 우리나라 서버에 기반한 그런 우리나라 기업이 아니라 기업이죠.
음. 모든 음식은 조화가 맞아야 돼요.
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어떤 유튜브 코리아라든지 아니면은 어, 미국 정부의 어떤 형사 공조의 다 지만 이 피의자가 누구인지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거기까지 가는 그 절차 자체가 상당히 어렵고요.
음식에 짠 것만 이래 먹으면 몸에 해롭잖아요. 짠 걸 넣더라도 그 짠맛을 덜 해줄 수 있는 거 국물이랑 고기를 먹어야겠죠. 음식도 하물며 이런데 우리 사는 인생사도 아니겠습니까?
꼭 다 된다라는 보장도 없고요.
똑같아요.
또 그렇기 때문에 수사가 매우 지연되기 때문에 어, 흐지부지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사실 많습니다.
네, 그러면 개인적으로 한 달만 보면은 예를 들어서 가명을 쓰고 목소리를 변조해서 가짜뉴스를 유통을 해서 처벌을 받아요.
사실은 범죄 혐의는 확실히 인정되는 거죠. 근데 범죄는 성립하지만 가해자를 찾지 못해서 어, 제대로 된 처벌을 내릴 수 없는 경우도 분명히 발생을 하거든요. 실제 많은 피해자들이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자신의 어떤 명예훼손이나 이런 범죄 피해를 입었을 때 어, 관련된 영상이나 이런 걸 가지고 경찰에 갔을 때요.
고기 먹고 소금 찍어 먹으려니까 시간이 아까워서 소금을 더 넣었어. 나 머리가 좋은 사람 같아. <laughs>
실제로 이게 우리나라 사이트가 아니라서 가해자를 직접 찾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라는 그런 그 안내를 많이 받아요.
아,
그리고 실제로 가해자를 찾는 것까지도 어, 이어지는 경우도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. 이 정도 어떤 사회적인 규모 정도가 사실은 수사에 좀 미치는 영향을 지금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 외에서도 누구인지 피해자가 정확하게 특정되거나 또 어떤 혐의를 받는 사람이 어, 누구인지 명확하게 보이는 상황이 아니라면 그 피해자 입장에서는 그 범죄 피해를 입은 가해자를 제대로 처벌할 수 없는 그런 한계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.
꼭꼭 씹어야 돼. 씹다가 고기 덩어리가 목에 그냥 굴룩굴룩 넘어가. 안 씹히고.
네. 그 쯔양이 지금 경찰에 어제 오전으로 이제 쯔양이 돈을 드리고 통화를 나눴는데 추가적인 사적 제재 계획은 없다.
음.
네.
음.
이런 상황에서 재판장은 도박 네, 수사가 이루어지는데
네, 뭐 지금 쯔양이 피해가 사실은 쯔양의 고소, 피해자인 쯔양의 고소가 반드시 있어야만 어떤 수사가 개시됩니다.
난 늘 음식 먹을 생각해.
친인척이나 이런
맛있는 집에 오면 일 그만두고
그래서 범죄 피해자가 아닌 제삼자가
이 음식점 집에서 아르바이트나 일 좀 하고 싶다.
수사에 간섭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수사가 개시될 수 있습니다.
그럼 많이 못 먹나요? <laughs>
네. 자, 지금 사이버 레카라고 불리는 유튜버들, 이번에 쯔양 사건뿐만 아니라 과거에도 계속해서 문제가 돼 오지 않았습니까?
네, 최근에 있었죠. 그 십 년, 이십 년 전에 어떤 밀양 성폭력 사건 같은 경우에 그 가해자들의 신상을 공개하겠다고 했던 그 유튜버도 있었고요.
음.
결국에 그 유튜버의 그 행동도 피해자의 동의가 없었고 또 피해자가 원치 않는다고도 명확하게 밝힌 바 있고요.
네.
또 아이돌이나 유명 연예인을 대상으로 악의적인 허위사실을 계속 양산하는 그런 방식의 어떤 유튜버들도 있었죠.
아, 음. 아, 좋다. 진짜 맛있어.
이렇게 만약에 허위사실을 계속해서 유포하게 되면 어, 이들의 그 유튜브 채널이라고 하겠죠. 그 채널도 삭제될 수 있지 않습니까?
네, 일부는 삭제된 케이스가 실제로 있었어요.
네.
그런데 그 삭제까지 가는 거는 사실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운 상황인 것 같고요. 그 삭제까지 되기 위해서는 확실한 어떤 피해자 측에서의 그 법적인 어떤 그 형, 법적으로 피해자임을 인정받은 정도의 자료가 있어야지만 유튜브 측에서도 그 삭제를 고려하는 것 같아요.
무물인데, 이거
네.
실제 유튜브 내부의 어떤 이런 삭제라든지 차단의 정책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밝혀지고 공개된 사실은 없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런 사안이 있을 때 뭐 무조건 선제적으로 삭제를 한다든지 영상을 차단했다든지 이런 것들은 좀 유튜브 본사 또는 유튜브 코리아 차원에서도 이제는 좀 자정적으로
음.
내가 어디서 먹고 맛있다고 얘기하면
자정 홍보를 위해서라도 좀 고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다시 쯔양을 돌아보자면 지난 십 년간 전 남자친구에게 성폭행과 욕설을 하고 금전적인 천만 원 정도 뺏겼대요.
이 집 정말 맛있는 집이면 사람들 줄 서서 먹으면 저 때문에 다른 분들은 또 못, 많이 드실 수도 있겠지만 기존에 단골들 자리 없어 집에 가면 어떡해요.
네, 주장을 했습니다. 그런데 과거에 있었던 방송들을 좀 돌이켜보면 실제로 멍이 든 이런 방송을
정말 맛있네, 맛이 있어요.
네, 뭐 멍이 든 채로 이제 방송을 했던 경우도 있었고, 또 멍이 든 자국을 좀 가리기 위해서 뭐 밴드를 붙이고 방송을 했던 경우도 있더라고요.
네.
그리고 저 그때는 잘 몰랐지만 사실 이제 쯔양의 고백을 통해 돌이켜보니 아, 저런 것들이 어떤 폭력 피해로 인해서 입은 상처였구나라는 것을 사람들이 많이 알게 되고, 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쯔양이 모든 것을 얘기했기 때문에 이제 쯔양이 좀 힘들었던 과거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좀 지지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
와, 그러니까 곰탕은 그 자연, 그 원초적 맛이야. 음. 진짜 푹 울가 잘했네.
지금 쯔양이 당시 상황을 언급하기도 힘든데요.
음. 이제 어머니가 해준 그 맛이네.
쯔양의 얘기를 듣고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와. 내 모자, 모자. <laughs> 즐겁게 보내세요. 웃으면서. 알았죠? 생각의 차이, 마음의 차이, 행동의 차이. 어떻게? 즐겁고 행복하게 건강하게 삽시다. <laughs>